네, 아마존 진출을 위해서, 예, 미국 시장 진출을 위해서 이제 불철주야 노력하시고 열심히 하시는 우리 셀러분들한테 무료 교육의 기회가 있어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주관은 이제 화성시 평생학습관에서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대학교는 장안대학교에서 진행을 합니다. 네, 그래서 여기 이제 다만 이제 뭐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기가 조금 죄송스러운 게 이제 화성 시민을 대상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화성시에 거주하고 계시는 우리 유튜브 채널 구독자분들은 뭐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또 강의하는 시간도 뭐 일과 시간 종료 후에, 네, 이제 야간에 진행하다 보니까 뭐 직장인 분들도 뭐 관심이 있으시면, 네, 괜찮으면 신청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화성시 평생학습관에서 진행을 하고요. 그 다음에 강의 내역은 이렇게 보시면 이제 글로벌 셀러 1인 창업기업 아마존 FBA 창업 과정입니다. 주로 시장 타겟은 미국 시장이고요. 그 다음에 네, 접수 기간은 뭐 6월 11일까지니까 뭐 천천히 진행하셔도 되고요. 네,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교육 대상은 아무래도 이제 미국 시장 같은 경우에는 자기 브랜드로 제품 사입을 제작을 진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약간 나이대는 이제 중장년층 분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교육 대상은 이제 40대에서 60대 분들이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교육 장소는 이제 장안대학교 본관 전산실에서 실습 위주로 진행을 합니다. 네, 그래서 신청 접수 기간은 6월 11일까지니까 이제 빨리 신청해 주시면 좋고요. 교육 기간은 이제 아무래도 야간에 진행하다 보니까 요게 6월 31일부터 9월 9일까지 뭐 대략 한 2개월 조금 더 넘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강의 시간이 좀 좋습니다. 뭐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칼퇴 가능하신 분은 6시 30분에서 9시 30분까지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 총 시간은 이제 60시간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게 뭐 100% 무료는 아닙니다. 이제 교재비, 예, 발급하는 교재를 이제 구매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한 2만 원 정도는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네, 요거는 이제 학습자 부담입니다. 네, 그럼 커리큘럼은 이제 아마존 셀러 뭐 오리엔테이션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가입에 관련된 절차와 가상계좌 가입. 네, 요거는 또 장안대학교에서 글로벌 셀러로 유명하신 우리 송 교수님께서 직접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실습으로 어떻게 이제 시장 조사를 진행을 하는지, 그 다음에 제품 소싱이 어떻게 가능한지, 상품 리스팅은 어떻게 가능한지 이런 걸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이제 또 유튜브 채널에 자주 참여해 주시는 강민경 디자이너님께서 bullet point 작성, 뭐 패키징 디자인 어떻게 알기, 뭐 제품 사진 어떻게, 요런 거는 또 이제 사진학과 관련 교수님이 나오고 출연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shipment 배송 짜고 이렇게 전 과정을 다 진행해 보실 수 있는 과정을 무료 예, 교재비 2만 원 정도로 진행해 볼 수 있는 과정입니다. 네, 그래서 뭐 화성에 거주하고 계시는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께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서 신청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좋은 정보이고요. 신청은 뭐 그렇게 어려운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여기 화성시 평생학습관 요 이제 하단부에 링크를 제가 드릴게요. 들어오셔갖고 여기 아마존 검색하시면 이제 접수 중이니까 이렇게 신청 진행을 하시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뭐 저희가 이제 제가 최근에는 뭐 1인 창업자에 대한 개인 컨설팅은 이제 뭐 그만하기로 결정을 했으니까, 예, 아마 만나실 수 있는 뭐 좋은 유일한 기회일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1인 창업자분들은 관심 있으시면 또 뭐 기업체의 아마존 판매를 담당하시는 분들 들어오시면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